널 시험해볼까? 내 것에게 함부로 손을 대는 녀석은 절대로 용서하지 않는다는 걸 가르쳐주러 왔단다.
음... 터짐잼. 아 근데 럼블덱에 왜 이렇게 다들 모팽이 있어? 극혐인데. 아, 재검색 왜 하냐고요? 그냥 심심해서.
다음 상대는 누구죠?
괜히 하는 거죠 뭐 그냥.
너를 애들지 실력이 튼튼한데. 그냥 죽는 건 어때?
제가 쓰는 덱은 모팽 있으면은 완전 극카운터라 가지고 상성 안 좋은데,
너를 애들지 용서할 수 없어.
데빌 럼블 보상에 빨간 차일드? 브리지트는 좋죠. 브리지트는 있는 게 좋아요.
용서할 수 없어요. 그냥 죽는 건 어때? 너를 애들지.
<laughs>
다음 상대는 누구죠?
이응 이응으로?
실력이 튼튼한데.
보상 로테요? 무슨 보상?
다음 상대는 누구죠? 너를 애들지.
야, 근데 그나저나 이, 이거 뭐야. 강타덱으로 날먹해오기가 이제 한 사 년 가까이 돼가는데 <laughs> 아직까지도 어느 정도 먹히긴 하더라고요.
다음 상대는 누구죠?
역시 강타덱 날먹이 너무 좋은 것 같아.
애들지.
강타덱 쓰세요. 아직까지 노증으로 합니다. <laughs>
너희를 다스릴 왕.
나탈리스가 풀증폭 하면은 육타로 바뀌게 돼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이제 하시더라고요.
데빌 럼블 노테요? 글쎄, 잘 안 바꿀걸요? 오카시오는 전에 한번 좀 뿌렸, 한번 복각? 복각이라고 해야 되나? 그걸 했었고, 별로 안 풀 것 같아요. 오카시오는 막 그런 식으로 그냥 이벤트 수집 용도로만 풀, 풀릴 것 같고. 이게 나탈리스는 문제가 속성이 그렇게 썩 좋은 속성이 아니라서 피브이피용으로는 속성 좋다고 하긴 좀 그래요. 저도 그냥 코어만 삽니다.
이러니 저러니 해도 내 생각이었습니다.
아, 근데 그나저나 진짜 나 육타들로 하나, 한 개 좀 있어야 될까봐. <laughs> 너무 이게 힘으로 밀어야 되는 거 나오면 좀 귀찮아 너무. 목, 목상화는 받을까봐. 원래 테오파노 받을까 했었는데 목상화는 받을까봐요. 아, 나 근데 목상화 지금 온천 만렙인데 개반데 받지 말까? 받지 말자. 온천 랩 리셋되는 건 진짜 아닌 것 같아. 신마스? 주는 데가 있었나? 그때 줬었나? 근데 아마 안 받았을 거예요. 이, 아니, 그러니까 있기는 있는데 증폭은 안 해놨을 뿐이지. 저는 뭐야 육타 피브이피 딜러에 코어 쓰는 거 아까워해가지고 있기는 있죠. 아, 해놓고 안 받은 그런 분들 좀 계시더라고. 밤세계 탐험, 백기여행. 그냥 어차피 다른 애들 받으면 손해니까 테오파노밖에 받을 게 없다. 딜러들은 다 만렙 찍어, 그러니까 온천 만렙 찍어가지고 받으면 손해고, 쿠시는 받아봤자 쓸데없고, 암다비도 쓸데없고, 지바도 럼블용이고, 리팽은 풀중이고, 테오파노밖에 받을 게 없어. 니케요? 이브 니케? 해봐야죠. 니케 같은 경우는 그 요번에 지스타를 이거 말해도 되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갈 예정이에요. 일단 가가지고 한번 좀 보고 와야죠.
음... 이거 스페이스워크 이거 한번 이 티와지를 깨보고 싶은데 이거 난이도 설정이 여기를 하려면은 <laughs> 클리어 해야 된다고 하더라고. 토벌 성공하면은 노숨 두 개, 백 개, 한 개? 좀 적은 것 같은. 이게 많아지네. 이 단계로 깨는 게 이득이네. 훨씬 이득이네. 아군 버프들은 무조건 나중에 쓴 버프가 덮어쓰냐. 일반적으로는 그러는데 노멀이냐 슬라이드냐 드라이브냐에 따른 우선순위도 있어요. 칠 교시 광문화는 좀 <laughs> 그건 좀 에반, 에반 듯. 하여튼 이거 이까, 이까지 좀 밀고 가더라도 그때 가려고요. 클러스터는. 근데 뭐 대충은 뭐 알겠던데. 이 단계더라? 야, 다섯 명한테 강타네. 분해. 전열 우선 다섯 명 강타 플러스 팔십오 퍼센트는 뭐야? 하고 석화. <coughs> 전열에 이거 면역 잘 깔아야겠다. <laughs> 귀찮다. 드라 맞으면은 뭐 그럼 에이아이 끼고 가야 되겠죠 뭐. 다른 차일드가 쓴 버프도 우선순위 있어요. 일단은 나중에 쓴 게 우선이고, 그리고 노멀보다 슬라이드가 우선이고 슬라이드보다 드라이브가 우선이고, 그래서 드라이브로 쓴 게 먼저 걸려 있으면은 슬라이드로 나중에 써도 드라이브가 우선이기 때문에 슬라이드로 쓴 거는 씨피입니다. 안 들어가요. 이거 앞열에다가 다 면역 싹 다 깔아놔야 되겠다. <laughs> 귀찮다. 노멀에 이게 전열 우선 다섯 명 강타이다 보니까 드라이브도 귀찮고, 이건 에이아이하고 면역 세팅 좀 잘해야 되겠네요. 귀찮네. 그나마 피는 얼마 없다. 피가 삼억, 삼억이네. 피는 얼마 없네. 여기도 그렇고.
티와즈니까 광소로 가야 되겠죠? 그럼 찬드라하고 실드로라, 실드로라. 클러스터는 그쪽이 그냥 쭉 미시는 거예요, 그쪽은. 일단 쟤는 저렇게 하고, 요게 공순이 조절이 안 되다 보니까 그게 좀 귀찮아서 보탄 쓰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보탄이 편하, 편하긴 편해요, 그게. 시트리 주면은 시트리 공순이 조절도 안 되고 아예 방법이 없다 보니까 티타니아는 있어야 되겠고, 약공에 세멜레로 공증. 네, 안녕하세요. 복귀? 또다시 지능이 떡락하셨, 떡락하셨네요. 야, 얘가 응원이었지? 이 응원에 예리칼날 있었고, 그리고 스공종 있어야 되는 거니까 자청비 있어야겠고, 세터는 안되고, 시트리는 보탄 있으니까 됐고, 그러면은 지금 공증 들어갔고 스공증 들어갔고, 일단 충전량 있어야겠다. 상하 상하하고 충전 속도 있고요. 스공증 있고 약공증 있고, 아, 크리 양날검 들어갔고, 응원 들어갔고, 슬라 피해량 들어갔고, 버퍼들은 얼추 들어간 것 같고, 이제 에포나로 면역 씌워야죠 뭐. 리타요? 리타가 그 강타 쓰나요? 지금 리타 넘어와 버려가지고 기억이 안 나요 제가. 일단 면역 라인을 아...
스킬 피해량. 세턴 리더 준다고 치면은 레이팡에 시나리아. 그럼 화속하고 막 목속을 면역 라인을 잡아야 되겠는데? 네, 화속하고 목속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참, 세멜레 빼버릴까? 세턴 세 명의 에리칼날, 두 명의 공태세. 암속올브에 나왔던 애가 찬드라. 얘는 드라이브 별, 별로 없잖아. 그 전이 세턴이었을 것 같고. 딱, 딱 그러겠네? 세턴이겠네? 세턴, 아리아. 이게 목속 면역 잡으려면은 아예 그냥 미다스를 다시 써볼까 하는 생각도 했었는데 미다스까지 좀 에반 것 같고. 잠깐만요. 자료 좀 키고. 버프가 너무 많으니까 자료를 안 보면은, 정리된 거 안 보면은 이제 헷갈려. 아, 완, 아, 완충 넣어야 되는구나. 충전량 넣었고, 충전 속도 넣었고, 공증 넣었고, 수공증, 약공증, 예리칼날, 크리, 어, 양날의 검, 응원, 마르두크, 스킬 데미지는 없고, 슬라 데미지. 그 밑에 반각 라인이네. 이제 레이팡, 아리아, 나타 들어가야 되고, 사라수, 아, 사라수가 있구나. 월부 필수케어? 요번에 좀 많이 나오긴 했어요. 아, 레오도 넣어야 되겠는데? <laughs> 이러면? 장화하고 사라수 들어가잖아. 아, 나비도 있어야 되지? 이러면 디버프 쪽이 다 들어간 거 맞지? 여기에 이제 뭐 힐러들하고 그렇게 들어갔지? 마하트 끼고.
혹시 빠진 거 있으면 얘기 좀 해주세요. 음... 획득으로 하는 게 좋겠다. 여기에 보탄 하고 뭐 한 개 정도 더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보탄으로 완충 주면서 해주고. 이게 아우로라가 빠지니까 이렇게 된 거구나. 보탄으로 노멀 탭 주고. 음, 암속 광속 뒤로 몰아놨고, 암속 수속. 그냥 레이팡을 빼고 미다스랑, 아예 그건 에바지. 그건 에바지. 일단 목속은 면역이 됐고 나머지 애들이 면역이 문제인데, 아 어떡하지? 일단 드라는 세턴, 세턴을 일 드라 주고, 두 번째 드라는 공증을 좀 하나 낄까? 공격력 증가를? 얘도 별로고, 보탄도 썩 좋지 않고, 로라, 힐드, 찬드라. 어... 또 보니까 공격력 증가 있는 애는 없네요. 아, 장화도 이제 드라이브를 써야 되지? 맞나요? 생각해보니까 둘 돌렸어야 되지? 그러면 아, 그러면은 레이팡은 걸리면 안 되는데. 그래, 라, 마하트를 빼고요. 마하트 뭐 걸리면, 기절 걸리면 어쩔 수 없지 뭐. <laughs> 알아서 하겠지. 레오로 수속의 면역을 주자. 상하, 장화, 리팩나타. 아, 둘 다 다 중요한데 생각해보니까. 아, 너무 짜증나. 랜덤 다섯 명 면역은 너무 에바야. 이러면 그냥 맵으로 <laughs> 맵으로 그냥 해제를 갑시다. 어쩔 수 없네요. 맵으로 해제 가자. 해제 가고 가속 주고 그래야 될 것 같아. 세멜레 빼. 아, 잠깐. 티타니아 어차피 슬라 한 방만 넣, 넣으면 되잖아. 슬라 한 방 넣으면 제 턴, 턴이잖아. 상관없네. 밖으로 빼도. 맵으로 해제를 주고, 이러면 좀 낫다. 이러면 좀 낫습니다.
음, 슬라 슬라 장화가 상하 상하 짝퉁 장화. 이름도 두 글자씩이요? 얘가 노멀이 뭐였지? 어, 슬라만 쓰면 되겠구나. 슬라, 얘는 슬라만 쓰면 되겠고 노멀은 레이디용이니까. 노멀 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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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슬라만 쓰고, 세멜레가 저게 공증은 초단이었던 것 같은데, 어, 공증은 초단위. 그리고 매브 가속 주고 뭐 해제해야지 뭐. 세턴만 좀 보면 되겠네. 노멀 주고 세턴 노멀 가야죠 아마? 세턴 노멀의 응원이 있었지? 이거 한 판만 좀 해볼게요. 아, 공쿨감 공쿨감. 티켓이 조금 아깝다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근데 이거 중간 취소하면은 저 복구 되는 거죠? 그렇다고 들었는데. 티켓.
파티를 시작해볼까?
아, 감사합니다. 개 끊긴다 진짜.
서천이 눈앞에 있습니다.
너무 끊기는데?
의미 따위 필요 없어. 산산조각 내야지.
어, 심한데? 왜 이러지?
서천이 눈앞에 있습니다.
게임 못한 수준인데? 이거 지금 엘디거든요? 엘디 플레이어?
자신 있는 거야? 서천이 눈앞에 있습니다.
껐다 다시 켜야겠다.
산산조각 내야지.
나의 컴퓨터 이렇게까지 망가진 건가? 불택이요? 옮기고 싶다는 생각은 드는데, 근데 이게 문제는 옮기면은 그 세팅을 또 다시 해야 되니까 그게 너무 귀찮아요. 그 자, 가상기 세팅하는 거. 딴 건 상관없는데 그게 싫어.
어, 불택이요? 그 정도만 한번 해봐야 되나? 하긴 예전에 맨, 제가 맨 처음 썼던 게 그 미미였나 그랬는데, 미미도 한때는 좋더니만 갑자기 느려지고, 그래서 이제 엘디 바꾸면서 오 개쩐다 했는데 또 엘디도 갑자기 <laughs> 어느 순간부터가 느려져? 뭐, 뭐? 아니면 좀 오래 쓰기, 쓰게, 쓰고 막 그러면은 뭐 그리드가 동작하는 뭔가를 깔아놨나? 뭐 채굴 같은 거 막 처음에는 막 동작 안 하다가 뭐 사용한 지 몇, 며칠 이상 되면 그렇게 동작하게 둔 거 아니야? 일부러? 이상해. 어떻게든 돌려주네. 조금 붙어진 것 같다. 조금. 어, 이거 안 되겠는데?
간지러워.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보물은 내 거야.
전 슬라이드 스킬이고 노멀 스킬 한 번만 맞아보죠.
준비됐나요?
기절 같은 거 잘 막아주나? 그것만 좀 보겠습니다.
보물은 내 거야.
마, 아, 에포나 면역 이 회, 디어프드 뭐 잘 들어가고,
보물은 내 거야.
슬라이드. 아, 못 보겠다, 씨. 안 돼, 안 돼. 전 나중에 불택을 깔든 아이패드 플레이하면서 모니, 그 뭐야, 화면을 쏘든 그렇게 할게요. 그러면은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할 것도 없어요.
도망가지 않을 생각이니?
아이, 근데 이거 좀 빨리 스페이스 워크를 다 깨야지. <laughs> 스테를 그냥 온전히 내려에 쓰든지 하는데 말이야. 몇 개 남은 거야? 한 백 개쯤 남은 거죠? 오백십이 개로 두 개니까 천이십사잖아. 한 백 개 남았네? 아무튼 또 스테 한 천 들어가겠네. 어쨌든 알겠습니다. 다, 나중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빠이언.
널 시험해볼까?